전 세계 어린이, 어른 여러분, 오늘은 제가 흑당버블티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 만들어 봐요. 이건 타피오카, 예, 대만산 타피오카. 자, 어우, 냄새 좋다. 젤리죠, 젤리. 이 타피오카를 전자레인지에 좀 돌려가지고 녹였어요. 자, 이거를 저 바닥에다가 이렇게 넣어요. 이렇게. 이렇게. 야, 처음 만들어 본다. 흑당 버블티를 사 먹다가 이렇게 만들어 보긴 처음이네요. 자기 기호에 맞게 조금 더 넣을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죠? 우유를 먼저 넣어야 되나? 아니다. 이거, 흑당 시럽. 이거를 까가지고 가상에다가 이렇게 돌려가면서, 예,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돌려가면서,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조금 더 볼까요? 예, 지그재그로 가상에다가 지그재그로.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 정도. 여기다가 이제 우유를 부어요. 우유를. 자, 우유를. 오, 이야, 이쁘다. 우유를 한 요 정도만 붓까요? 얼음을 넣어야 되니까. 오, すごい, 오, 이쁘네요. 얼음을 이렇게 시원하게 자, 얼음 넣고 자기 기호에 맞게 일단은 휘핑크림까지 한번 흔들어야 돼. 이렇게 흔들고 휘핑크림을 야, 이쁘게 됐죠? 자, 흑당 버블티, 타피오카, 흑당 시럽, 우유, 휘핑크림. 와, 처음 만들어봐, 태어나서. 어때요? 괜찮아요? 자, 여기서 왕빨대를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자, 건배. 똑같네. 공차랑 똑같아요. 맛있다. 아, 타피오카가 맛있어. 밑에 깔린 거 타피오카. 타피오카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렌즈에 살짝 데펴가지고 녹여가지고 넣으면 돼요. 어우, 맛있다. 흑당 버블티. 야야야야, 왜 이렇게 맛있어? 아, 시원한 여름에 시원한 흑당 버블티. 뭐 버블티라고도 하고, 흑당 버블 라떼, 휘핑크림.
리필하고 싶으면, 더 먹고 싶으면 여기다가 요거 흑당 시럽이랑 우유랑 더 넣어서 잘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바이바이.